네, 안녕하세요. 준텍입니다. 어, 이번 리뷰는 레이저 나가 트리니티입니다. 네, 어, 나가는 원래 이 트리니티 전에 많은 또 모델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뭐 헥스 브이투도 있었고, 크로마, 에픽크로마, 클래식 뭐 요, 요렇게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에픽크로마는 이제 무선이고요. 나머지들은 다 유선이고, 여기 있는 트리니티도 유선입니다. 그래서 디자인을 먼저 보시면요, 어, 여기 네 번째 손가락을 얹을 수 있는 디자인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레이저 제품에서 보면 이제 이 제품만 이제 여기가 이렇게 볼록 나와서 얹을 수 있는 이제 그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요. 어, 버튼이 이게 왜 트리, 트리니티냐면요, 이제 이 세 개, 이제 뭐, 뭐 이제 보시면 뭐 트리니티 하면 뭐 이제 삼위일체 해가지고 성경에서 뭐 성부, 성자, 성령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것처럼 이것도 세 개예요. 세 개 옆에 사이드 패널이 있는데요. 이게 이제 첫 번째, 이게 클래식한 나가의 그 열두 개 버튼짜리고요. 요게 이제 헥스 브이투의 그 사이드 패널인데요. 요거는 이제 뭐 mmo, 아, moba 게임 할 때 한다고 하고, 요거는 mmorpg, 요거는 이제 버튼 두 개짜리, 그 전에 나가에서는 없었던 모양이거든요. 이제 요거가 이제 더 추가돼서 이제 세 개가 된 건데, 이거는 이제 뭐 FPS 게임이나 일반 사용으로 쓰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개를 낄 수 있고요. 우선 저는 지금 요게 지금 사이드, 이게 사이드 각각 여, 이것도 그렇고 요 두 개는 사이드 버튼에 불, 또 크로마 라이트 들어와요. 그래서 이게 제일 이뻐서 우선 요걸 끼고 하겠고요. 네, 그래서 그런 디자인 세 개를 바꿀 수 있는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 어, 보시면 역시 레이저는 이 top하고 버튼이 연결돼 있어요. 하나로. 네, 하나로 연결돼 있는 거고, 어, 이 버튼들을 우선 보시면요. 여기 버튼은 모양이 똑같아요. 일곱 개 버튼. 그 다음에 여기는, 어, 버튼 두 개, 이것도 이제 뭐 두 개고요. 근데 이거 열두 개짜리 버튼을 자세히 보시면요, 어, 버튼이 조금, 아주 조금씩 모양이 달라요. 그래가지고 아마 이제 게임을 할 때 이렇게 화면을 보고 마우스를 안 보고 이제 이 버튼의 느낌으로 몇 번인지, 내가 몇 번을 써야 하는 기술을 쓰거나 뭐 버튼을 눌러야 하는지 알게 되는 것 같은데, 이게 이렇게 가까이서 보시면 조금씩 모양이 다르거든요. 근데 막상 만져보면요, 별로 다름을 못 느껴요. 이게 처음 만져보는, 이게 제가 계속 사용을 해봤거든요. 그러니까 엠엠오알피지를 하면서 계속 해봤는데 이거 차이점을 도대체 모르겠어요. 이게 익숙해지는데 엄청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이 디자인은 제가 봤을 때 막 그렇게 유용한 디자인은 아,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형식적으로 만든 디자인 같은 느낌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정말, 어, 정말 많이 써서 익숙해지지 않는 이상 이 버튼이 몇 번이고 몇 번이고를 빨리 이렇게 인지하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모든 이 사이드 버튼 이런 거는요, 이거 뗐다 붙였다 하고 이게 다 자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자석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쉽게 탈부착이 가능합니다. 네, 어, 또 디자인 보시면 우선 이거를 끼고 할게요. 네, 보시면 여기 이제 그, 그 폴링, 그, 그 뭐지? 프로파일 바꾸는 버튼이 있고, 센서 있고, 뭐 이렇게 패드 세 개로 되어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여기 탈부착은 안 되고 선으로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 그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네요. 네, 그러면 이제 재질을 한번 보시면요. 재질은 좋아요. 재질은 진짜 좋고요. 재질이 이게 바실리스크랑 맘바 하이퍼플럭스 한 그 들어가는 모든 똑같이 들어가는 플라스틱인 것 같아요. 진짜 이렇게, 이렇게 약간 미끌미끌하지는 않은데 맨들맨들하고 부드러운 매트 느낌은 아니지만 정말 좋은 플라스틱이에요. 그래서 어 제가 계속 그전 레이저 마우스 리뷰에서 강조했는데 진짜 좋고요. 재질은 좋고, 휠에 보시면 여기 고무 마감이 되어 있고, 이거는 포디 휠로 되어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뭐 디자인 아까 보시 디자인에서도 뭐 요런 여기 엄 여기 두 번째 버튼, 세 번째 버튼도 딱 잡았을 때 되게 이렇게 좋게 약간 굴곡져서요. 더 이렇게 손에 손가락이 더 잘 들어가는 느낌을 줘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제 새끼손가락 놓는데 이제 고무 마감으로 진짜 부드러운 고무 마감이고, 무늬도 지금 레이저에서 이 무늬를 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 랜스헤드부터 시작해서 어 지금 바실리스크, 맘바 하이퍼플럭스, 나가 트리니티도 다 요 무늬로 가는 것 같아요. 요게 근데 요거 좋은 것 같아요. 그 전에 무늬보다 확실히 그 데스애더 무늬보다 그 이전에 어떤 그런 레이저의 마우스 무늬보다 요게 제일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아주 부드러운 고무 마감으로 되어 있고, 다른 거는 여기 이제 헥스 브이투 요 일곱 개 버튼짜리도 여기 그렇게 마감, 고무 마감이 있고요. 두 개짜리도 아주 큼지막하게 어, 마감이 고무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 아주 잘 되어 있죠. 그래서 열두 개 버튼은 이제 버튼이 많으니까 안 되어 있고, 네, 선도 당연히 베스트입니다. 레이저에서 계속 사용했던 정말 좋은 마우스 선을 사용하고 있고요. 어, 좀 이제 마감을 보시면 마감 이 버튼이나 이런 거는 아주 좋아요. 그리고 이 버튼 이 여기 마감들도 보시면 정말 좋게 꼼꼼하게 치밀하게 어디 이렇게 튀어나온 거 없이 잘 돼 있거든요. 이건 모양이 좀 특이한 거고요. 이것도 보시면 버튼 재질도 좋고요. 정말 마감도 아주 좋습니다. 어, 보시면 여기도 마감도 정말 뭐 이렇게 흠잡을 데 없는 마감이에요. 네, 뭐 이렇게 어디가 뭐 조립이 좀 안 됐거나 그렇지 않고요. 버튼도 흔들리지 않고요. 정말 잘 돼 있고요. 어, 근데 휠이요. 휠 유격이 좀 있어요. 이게 제가 그 전에 사용했던, 보-, 들어보세요.
좀 있죠. 그러니까 이게 뭐 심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제가 지금까지 레이저 제품 뭐 데스애더나 바실리스크나 맘바 같은 것보다는 확실히 좀 더 있고, 하지만 그래도 뭐 레-, 로지텍의 지 오십이나 지 구공삼보다는 덜한 편이에요. 그래서 전혀 사용하시는데 뭐 이렇게 신경 쓰이거나 불편한 뭐 그런, 그런 휠 유격은 아니어서요. 근데 이제 레이저 지금까지 한 것 중에는 좀 있다는 거죠. 예. 마감 아주 좋고, 어, 이게 제 나가만 그런 걸 수도 있는데요. 이 다른 이 버튼들 두 개, 이 플레이트들은 끼기가 되게 편해요. 근데 이것도 편한데요. 가끔 요 아랫부분이요. 요 아랫부분하고 여기가 약간 접촉이 이렇게 바로 딱 그냥 자석으로 딱 됐을 때 되지 않고 살짝 이렇게 만져줘야지 되는 그런 게 좀 있어요. 요, 요, 요 버튼만. 그래서 제 거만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그거는 좀 아쉽네요. 뭐 큰 건 아닌데요. 뭐 껴지긴 잘 껴져요. 근데 이제 다른 것들은 살짝 갖다만 대도 바로 껴지는데 얘는 좀 약간 좀 조-, 만져서 조절을 해줘야 껴진다. 네, 약간 그런 거는 있습니다. 뭐 큰 건 아니죠. 어, 사이즈를 보시면 어, 기존에 이제 나가들 있잖아요. 그 전에 나왔던, 어, 나가들하고 거의 뭐 사이즈는 똑같아요. 뭐 일 밀리미터 정도 이제 좀 그 너비에서 조금 차이가 나는데요. 그냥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높이 길이는, 길이는 백십구 밀리미터고요. 백십구, 그 다음에 사이드가 칠십사, 그 다음에 높이가 사십삼. 네, 그 무게는 이 마우스의 무게만 보면 이게 백이십 그램이래요. 네, 백이십 그램이어서 어, 뭐 선까지 하면 뭐 백삼십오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기존의 나가들하고는요, 그냥, 그냥 똑같은 것 같아요. 근데 그 제가 아까 말한 나가 중에서 그 에피크로마라고 무선으로 나온 게 있어요. 그건 이제 선이 없는 거잖아요. 근데 그게 백오십 그램이라고 합니다. 백오십 그램. 미쳤죠? 정말 이거는 백오십 그램 마우스를 쓸 수 있나요? 제가 한 번도 써보질 않아가지고, 예, 이거 쓰면 진짜 손목 나갈 것 같아요. 아, 그래서 나간가? 손목 나가. 죄송합니다. 하여튼 이게 무거워요. 진짜 저도 이걸 장시간 M, 엠엠오알피지를 하면서 써봤는데, 아, 손이 아파요. 진짜 좀, 진짜 좀 손이 뻐근해요. 진짜 뻐근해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보통 엠엠오알피지는 단판이 아니라 그냥 계속 게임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오래 쓸 것 같아서, 아, 이게 무겁게 만들면 힘들 것 같은데 왜 이걸 이렇게 무겁게 만들었을까 싶어요. 이게 근데 꼭 이 나가만 그런 건 아니에요. 진짜 모든 이게 그러니까 버튼이 많고 이제 여기 매크로가 많이 들어가고 해서 이제 좀 그런 이제, 이제 그런 태생적인 문제인 거죠. 그래서 무거운데, 아, 좀 이 손목이 좀 저는 뻐근할 정도로 하여튼 그렇더라고요.
네, 하여튼 그렇고 그림, 그립을 보시면요, 그립이 얘기할 게 있습니다. 그립이 우선 팜 그립으로 잡으면 괜찮아요. 팜도 좋고 클로도 괜찮고요. 근데 fingertip은 좀 하기 힘들어요. fingertip으로 하기에는 좀 힘들고요. 그래서 저, 저 같은 경우는 팜 그립과 이제 클로 그립을 권장해 드리고요. 조, 좋아요. 그냥 괜찮은데 이게요, 이제 그나마 괜찮은 거지, 솔직히 지금 나가의 트리니티의 이 그립감은 저는 별로 안 좋다고 생각해요. 이게 제가 계속 잡아보면서 이게 처음 딱 이렇게 손 대면 괜찮거든요. 근데 써보고 하면 이게 손이 무거워서 뻐근한 게 아니라 그립감이 안 좋아요. 이게 제가 왜 그런가를 계속 자세히 봤는데요. 어, 이게 제가, 제가 발견한 건 뭐냐면요, 이 top에서부터 이 손가락으로 넘어가는 요 부분 있잖아요. 보시면, 아, 그러니까 이 부분이요, 이 부분이 너무 볼록해요. 그래서 제 손에는 너무 불편해요. 이게 너무 불편해요. 제가 다른 mmorpg 마우스들도 잡아보고 했는데 이렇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다 이렇게 좀 크고 옆에 사이드도 이렇게 더 있고 다 그런 마우스들이 많더라고요. mmorpg 마우스들은. 근데 이 볼록 튀어나온 거는요, 안 그래요. 이게 되게 그래도 편하거든요. 근데 얘는요, 불편해요. 저, 저의, 저의 손에는. 아, 그래서 저는 좀 이 그립감이, 그립감에서 좀 많이 실망했어요. 이거 그립감, 요, 여기 튀어나온 그거랑 무게랑 이제 짬뽕이 되니까 정말 손이 아픈 그립감으로 바뀌는 것 같아요. 그나마 이제 좀 재질이 좋아서 그나마 좀 이렇게 딱 잡았을 때 다행이지, 재질까지 안 좋았으면 저 이거 진짜, 예, 안, 안 썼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나마 하여튼, 아, 그립감은 저는 별로 안 좋아하는 그립감이고요. 어, 제 손에, 그러니까 이게 형태가 안 좋다기보다 요 부분 있잖아요. 요 부분이 제 손에 안 맞아요, 그냥. 예, 요 부분이 좀 너무 안 맞아서 저는, 아, 저는 안 쓸 것 같아요. 이 마우스는 앞으로 거의 쓸 일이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래서 제가 좀 기회가 된다면 나중에 그 엠엠오알피지용으로 나온 마우스들만 한번 모아서 리뷰를 하고 싶어요. 그래서 그래 이게 왜 좀 별로인지 그거는 좀, 예, 다른 거하고 비교해서 좀 보고 싶은데 우선은 지금은 나가만 할게요, 리뷰를. 네. 어, 센서는 좋습니다. 센서는 센서는 저는 제일 마음에 들어요. 지금 이 나가 리뷰하면서 제일 좋은 건 센서예요. 센서는 이제 바실리스크랑 맘바 하이퍼플럭스랑 데스애더 엘리트에 들어간 똑같은 레이저의 파이브지 optical 센서, 광학 센서입니다. 그래서 그 전에 나가들이요, 다 레이저 센서예요. 그, 그리고 그 정말 많은 엠엠오알피지용 마우스들은 다 레이저 센서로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순간적인 반응보다는 좀 이제 더 스무스하고 약간 이런, 이런 거를 더 중점을 둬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이제 그 전까지 나가들, 모든 나가들은 어, 레이저 센서를 썼는데요. 뭐 종류는 조금씩 다르지만 다 레이저 센서인데 얘부터, 얘부터 이제 얘가 신제품인데 얘가 optical 센서 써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레이저도 이제 이거는 인정을 하는 거예요. 인정한 셈이에요. 그러니까 레이저 센서가 좋지 않다라는 거를, 그러니까 약간 불안정하다는 게 있어요. 그, 그, 그거를 인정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즘 대세는 다 광학 센서예요. 그냥 원래 optical 센서가 원래 썼는데 중간에 잠깐 레이저 센서로 바뀌는 그런 과정이 있었거든요. 모든 회사들이 한 번씩 다 그랬어요. 근데 지금은 다 optical 센서로 바뀌어요. 다시, 다시. 그리고 더 이제 성능은 좋아졌어요. optical 센서가. 그러니까 이제 이 센서가 읽는 이, 그러니까 마우스, 조, 괜찮은 마우스 패드나 이, 이게 조건적인 바닥에서만 움직이는 게 마우, optical 광학 센서고요. 레이저 센서는 이제 막 진짜 모든 surface, surface, 그러니까 모든 이 바닥에서 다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장점이 있는데, 예, 근데 요즘 나오는 optical 센서, 광학 센서들은 더 좋아져가지고 더 많은 종류의 바닥에서 더 사용할 수 있어요. 좀 더 바닥이 안 좋더라도 다 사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 나온 지금 레이저의 파이브지 optical 센서나 뭐 피엠더블유 삼삼육공이라든지 막 이런 것들은 정말 더 넓어졌어요. 근데 이제 뭐 그 스틸 시리즈 이번에 새로 나온 육백, 라이벌 육백 같은 경우는 이제 걔네가 이제 피엠더블유랑 그 이제 그 픽스알트랑 합작해서 이제 걔네들이 튜닝하고 개발한 마우스 그 센서인데요. 그거는 이제 다른 패드, 아예 바닥에서는 안 되고 정말 이 마우스 패드에서만 되더라고요. 그 센서는. 근데 이제 대부분의 광학 센서도 점점 이 바닥의 종류 베리에이션이 더 넓어졌어요. 그래서 어, 과, 광학 센서가 맞아요. 지금 현재로서는. 레이저 센서는 좀 더 많이 개발이 돼야 되고 업그레이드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 이제 최신 센서를, 레이저 센서를 장착해서 뭐 오십 가속도와 오십 지 가속도와 뭐 만 육천 디피아이까지 되고 acceleration도 없고요. 폴링 레이트도 천 헤르츠고요. 그래서 그냥 뭐 이런 숫자보다요, 그냥 써보니까 감도가 좋아요. 정말 감도가 좋고요. 그냥 이 숫자 이런 거는 솔직히 중요한 게 아니라 잡고 마우스를 써봤을 때 그 감도 느껴지는 게 있잖아요. 예. 그래서 심지어 아무리 좀 좋은 센서라도 튜닝이나 이런 여러 가지 좀 회사에서 그걸 못하면 이게 좀 감도가 떨어지는 게 있어요. 근데 이거는, 이거는 정말 그냥 믿고 쓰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냥 레이저에서 나온 파이브지 광학 센서 하면 그냥, 그냥 믿고 쓰시면 돼요. 좋아요. 정말 제가 지금 다 그걸 써봤는데 뭐 이렇게 뭐 안 좋거나 이런, 그렇지는 않습니다. 전혀. 예, 그래서 좋고요. 그럼 잠깐, 네, 어, 버튼 소리를 들려드릴게요.
여기 사이드 버튼도 들어오시면 소리가 나네요. 어, 네, 요렇게 되는데요. 잠시만요. 제가 사이드 버튼 다시 한번만 들려드릴게요. 네, 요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버튼의 키압은 주, 좋아요. 좋고요. 어, 적당해요. 진짜 조, 아니, 좋아요. 좋은 편이에요. 제가 봤을 때. 바실리스크보다는 조금 안 좋은데 데스애더나 맘바 하이퍼플럭스보다는 좋은 것 같아요. 버튼의 느낌은. 더 잘만, 더 이렇게 조립이 잘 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느낌 아주 좋습니다. 아마 똑같은 버튼일 거예요. 근데 몰라요. 지금 느껴지는 거는 조금 그냥 똑같다고 보시면 되거나 좀, 근데 바실리스크보다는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확실히. 예. 좋은데 약간 쫀득쫀득함이 없다? 약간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 소프트웨어는 그냥 레이저께 짱이에요. 지금 시냅스가 베타로 이제 업그레이드 되면서 지금 새로운 시냅스로 넘어가잖아요. 이것도 이제 새로운 시냅스를 쓸 수 있는 마우스고요. 그래서 그냥 좋아요. 크로마도 좋고요. 라이트도 다 변경이 되고 뭐 이 모든 키 매크로 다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뭐 hyper shift에서 이렇게 다른 약간 세팅으로 바로바로 이동할 수 있고 온보드 메모리도 있고요. 뭐 디피아이 버튼도 소프트웨어에서 다 조정할 수 있고 종류도 이렇게 단계도 다 두 단계에서 다섯 단계로 이렇게 나눠서 할 수 있고 크로마 라이트도 다 변경할 수 있고 그냥 좋아요. 좋고 소프트웨어는 되게 만족스럽습니다. 네, 그래서 음 제가 나가 트리니티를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면요, 뭐 조립, 마무리, 센서, 버튼, 크로마 다 좋은데요. 그립감이 안 좋아요. 근데 그립감 진, 제일 중요하잖아요. 어떻게 보면. 아, 그립감 별로 저는 안 쓸 것 같아요. 제가 차라리 막 진짜 어떤 mmorpg 게임에 빠져가지고 그거만 한다 해도 이건 안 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너무 써봤는데 너무 안 좋아요. 그립감이. 예, 차라리 다른 뭐 로지텍 지 육백이나 아니면 그 커세어 거 뭐 그런 거 쓸 것 같아요. 옆에 사이드 버튼도요. 이거 너무 recogni, 그러니까 인식하기가 힘들어요. 몇 번인지. 그래서 그냥 그냥 그, 그 커세어 거 보면요. 이게 확실히 만져보면 느낌이 달라요. 그래서 인식하기가 이것보단 편하거든요. 그리고 이것보다 버튼이 좀 더 큼지막해요. 그래서 누르기도 좀 편하고. 그래서 제가 봤을 때 나가는 안 쓸 것 같아요. 어, 그, 이게 근데 이 그립감이라는 거는 이게 정말 개인적인 거거든요. 이게, 이게 정말 이게 사람마다 달라요. 그러니까 심지어 저랑 같은 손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있으신 분들도 잡아봤을 때 그 선호하는 그립감은 다르거든요. 그래서 제 손 사이즈랑 비슷하신 분이라도 이걸 잡아보면 좋을 순 있어요. 근데 우선, 어 제가 많은 마우스를 잡아보고 써봤는데, 아, 이거는 좀 별로, 이, 요, 요 튀어나온 요게요. 각도, 이, 여기가 좀 여기 중간에 있거든요. 여기가 튀어나왔거든요. 차라리 요쪽이 튀어나왔으면 좀 더 편했을 수 있는데 여기가 튀어나온 게 저는 아, 이, 이것 때문에 안 좋은 것 같아요. 이게 구체적으로 디테일하게 말씀드리면 요 부분이 안 좋아요. 요 넘어가는 요 부분이. 아, 그래서 저는 이게 그러니까 그립감에 대해서 제가 섣불리 좋다 안 좋다 말씀드리기는 힘들지만, 아, 저는 좀 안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안 쓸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다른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기가 힘들어요. 제가. 그래서 이거는 좀 추천하기 힘들고요. 그나마 이 버튼 두 개짜리 있잖아요. 요걸 꼈을 때 여기, 여기 이제 사이드 고무 잡고 이렇게 잡았을 때가 그나마, 그나마 편합니다. 그나마. 예. 그러면 maybe 쓸 것 같은데 이거나 이거는 진짜, 어, 이게 그러니까 이 버튼이 있어서 불편한 게 아니에요. 제가 다른 그 mmorpg 마우스를 잡아보면 그냥 그게 아니라 그냥 여기가, 여기가 불편해요. 여기가. 그리고 무게도 좀 그렇고. 근데 뭐 다른 mmorpg도 무거우니까, 마우스도 무거우니까 그거는 그렇고요. 하여튼 예, 저는 막 추천은 안 드립니다. 네. 네, 여기까지 나가 트리니티 리뷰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해야지, 와우 구독을 해야지 되나봐요. 그러고 보면 참 유튜브 구독은 참 좋은 것 같아요. 혹시 이거 보시는 분들 있으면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준텍입니다.